안녕하세요. 깐깐크리틱의 스위필드입니다. 여러분이 눌러주시는 좋아요와 구독, 또 따뜻하게 달아주시는 댓글은 다음 영상을 위한 큰 에너지가 됩니다. 깐깐크리틱입니다. 비 오는 월요일이죠. 어, 오늘은 어떠한 기분으로 하루를 보내셨는지 궁금한데요. 모처럼 비가 오니까 좀 차분해지기도 하고 또 월요일이라 피곤함도 왠지 다른 날보다 더 느껴지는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코스트코에 다녀왔고요. 삼월 이십오일 소식, 벌써 삼월 마지막 주 소식이 진짜네요. 마지막 주 소식을 전하게 <laughs> 되었네요. 시간 참 빠릅니다. 벌써 일, 사분기가 지나가고 있죠. 어, 이번 주에도 팝업 매장으로 엘리자베스 스튜어트 또, 어, 신발 브랜드였죠. 카프리나 바디 제품, 닥터웰 마사지기 등이 입점되어 있고요. LG전자 브랜드 위크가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매장 입구 상품 진-, 할인 진행도 지난주와 동일하게 어, 이어지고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지난주 동영상 앞부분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말씀드리는 도중에 그 장난감 할인이 꽤 보이고 있죠. 뭐 이런 분위기로 한 사월까지는 달리지 않을까 싶고요. 에이블 유모카 에어 트라이크입니다. 만 삼천 원 할인하고 있네요. 삼 세 이상 사용할 수 있고요. 이십오 킬로그램까지, 어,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유모차와 붕붕카로 변형 가능한 제품이고요. 기내 반입 가능하다고 하네요. 원터치 브레이크도 가능한 제품입니다. 바움에서 나온 삼 단 다용도 바구니입니다. 스윙이 되죠. 어, 이게 탈착이 가능해서도 떼어서 바구니처럼 사용도 되고요. 거치할 수도 있는, 또 바퀴로 이동도 가능한 제품입니다. 고정 레버가 있어서 바퀴 고정도 할 수 있고요. 뭐 다양하게 사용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격은 사만 팔천구백구십 원이고요.
인네이처의 애견용 분리스틱입니다. 어, 십 그램이 열 개 들어있네요. 삼천 원씩 할인하고 있고요. 오래 먹는 고단백질 천연 간식이라고 표현되어 있네요. 띵크독의 디노크루 애견 장난감 여섯 팩 들어있습니다. 이천 원씩 할인하고 있네요. 구멍에, 어, 인형이 꽂혀 있어서 이 물고 이제 빼면은 이게 나온다라는 거겠죠. 현재 코스트코에 물놀이용 제품들 많이 들어와 있더라고요. 특히 오늘은 토미바하마의 비치 체어가 눈에 띄었는데요. 나즈막하니 좀 편안해 보였습니다. 앉아 보니까 편안하더라고요. 가격은 사만 사천구백구십 원이고요. 일반 캠핑용 의자보다는 뭔가 달려있는 게 더 많은 것 같고요. 머리받이 있고 또 등받이에 주머니도 포함되어 있고요. 팔걸이 쪽에도 주머니가 보이네요. 인텍스 공기주입 펌프 충전식 제품이고요. 유에스비 케이블로 충전 후 사용하는 제품입니다. 많이 컴팩트해졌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두 개의 노즐을 포함하고 있고요. 가격은 이만 구천구백구십 원입니다.
게스 여성 파자마 세트입니다. 에스, 엠, 엘 라지 사이즈죠. 세 가지 사이즈로 나오고요. 레이온 백 퍼센트 소재입니다. 가격은 이만 칠천구백구십 원이고요. 크록스 아동용 클로그에서는 뭐 별다른 차이를 못 느꼈는데 이 남성 클로그는, 어, 이 끈이 좀 달라져 있더라고요. 찍찍이로 탈부착이 가능하게 만들었습니다. 블랙과 아미 그린 두 가지 컬러이고요. 가격은 삼만 천구백구십 원입니다. 푸마 성인 모자입니다. 프리 사이즈로 나왔고요. 가격은 만 사천구백구십 원이고요. 어, 가볍고 또 구멍이 있는 그런 여름용 모자로 나왔습니다. Black or white 있습니다. 프란스 네이키드 투명 자외선 차단 패치입니다. 열네 번 사용할 수 있는 용량이네요. 붙인 티가 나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특별히 투명 아웃도어 패치로 나와 있습니다. 자외선 차단 그리고 미백 기능까지 있고요. 이게 많이 얇아져서 메이크업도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뭐 사용해봐야 알겠죠? 가격은 만 육천사백구십 원입니다. 닥터그루트의 에딕트 하트 에디션 선물 세트이고요. 탈모 샴푸 두 개, 기능성 바디워시 한 개, 샤워볼 포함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사만 칠천구백구십 원이고요. 어, 예전에는 닥터그루트가 그 모델에 비해서 참 패키지는 약간 연식이 있다라고 느꼈는데요. 요 좀 젊어진 것 같습니다.
Come a little closer. I wanna dance with you. Everything's moving slower. I don't know what it is you do. I've been looking at you all night, trying to figure you out. I just wanna make you smile. Hold your hand in my hand, looking at the sunset. Man, you're looking good tonight. I wanna kiss you before the sun goes down. It's what you're doing, making me feel like I'm falling. And when you're moving, I can hear my calling. There's no one else here that I see but you. It's what you
허쉬에서 나온 얼려먹는 아이스크림입니다. 스물네 개 들어있네요. 어, 이 제품을 흔들어서 또 얼려야 되고요. 열두 시간에서 스물네 시간까지 얼려서 먹는 제품이라고 하네요.
set my wheels in motion. I'm going crazy for you. Eyes blue like the ocean. I can see you want this too. 'Cause you've been looking at me all night, trying to figure me out. I just wanna let you know. And I ain't playing no games, baby, you won't change. I only want you. I wanna kiss you before the sun goes down. It's what you're doing, making me feel like I'm falling. And when you're moving, I can hear my calling. There's no one else here that I see but you. It's what
해피빌리지의 건무화과입니다. 일 점 일삼 킬로그램 포함되어 있고요. 만 오천팔백구십 원입니다. 당류는 오십이 퍼센트로 좀 다소 높은데요. 식이섬유가 삼십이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I wanna kiss you before the sun goes down. I wanna kiss you before the sun goes down. It's what you're doing, making me feel like I'm falling. And when you're moving, I can hear my calling. There's no one else here that I see but you. It's what you're doing that's making me feel like I'm falling. Yeah, I'm falling in love. Yeah, I'm falling in love. Yeah, I'm falling in love.
Yeah, I'm falling in love. Na, na, na.
언제나 내게 랄라랄랄랄랄라 노래가 되는 너, 넌 선율이 돼, 넌 리듬이 돼, 모든 것이 다 내 귓가에서 자꾸만 맴돌던 멜로디가 너였단 걸 발견한 순간부터 Fall in love. 또 서로가 띠가 되는 순간도 있겠죠. 다툰다 해도 서툰 그 불협화음도 맞춰가면 되잖아. 언제나 내게 랄라랄랄랄랄라 노래가 되는 너, 넌
봄비의 자몽 허니 블랙티입니다. 홍차에 꿀 자몽 블렌딩한 액상 아이스티라고 하네요. 가격은 만 구천구백구십 원이고요. 저칼로리 저당 제품이라고 합니다. 원두 할인 아직 진행되고 있고요. 아티스 커피도 칠천 원 할인하고 있고요. 커클의 하우스 블렌드 오천 원 할인하고요. 음, 커클의 에스프레소 원두 팔천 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스타벅스 카페 베로나 육천 원 할인하고 있고요. 스타벅스 브렉퍼스트 블렌드도 육천 원 할인 중에 있네요.
그럴 때마다 서로 눈을 맞추면 결국 하나 되잖아. 언제나 내게 랄라랄랄랄랄라 노래가 되는 너, 넌 선율이 돼, 넌 리듬이 돼, 모든 것이 다.
알찬에 바로바로 호롱 낙지 들어와 있습니다. 만 구천구백구십 원이고요. 돌돌 말려 있는 거죠, <laughs> 낙지가.
높낮이도 톤도 다른 너와 나 어울리게 되잖아. 언제나 내게 랄라랄랄랄랄라 노래가 되는 너, 넌 선율이 돼, 넌 리듬이 돼, 모든 것이 다.
포르투갈 타르트 천오백 원 할인하고요. 트레스레체스 케이크네요. 삼천 원 할인하고 있고요. 소금 버터빵 이천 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갈릭 허브의 미니 브리오슈 냉장 제품이죠. 삼천 원 할인하고 있고요. 메이플 버터 영국산입니다. 삼천오백 원 할인하고요. 매코믹의 어니언 크림 드레싱 천칠백 원 할인 들어가고요. 스파이시 러브 후무스입니다. 삼천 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그리스산이고요. 어, 틴의 브라운 치즈 스프레드 오천 원 할인하고 있네요. 노르웨이산. 어, 뭐 원산지가 다 글로벌합니다. 와인 할인 늘 좀 자주 하던 할인들입니다. 빌라마리아 또 꼼테디 깜피아노 사천 원 할인하고 있고요. 로레아 샹그리아 상그리아 넘버원 오천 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좀 자주 보이던 제품들이죠. 오늘도 육류 할인 꽤 많이 보이고 있네요.
이상으로 삼월 이십오일에 전해드린 코스트코 소식이었습니다. 비 오고 또 내일까지 비가 온다고 하는데요. 그래도 마음은 따뜻한 그런 저녁과 또 내일 되시길 바라겠고요. 행복한 한 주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깐깐크리틱의 스위필드였습니다.